안녕하세요. 저는 허은영 집사입니다. 저는 카도시 찬양팀에 속하여 성경 꿰뚫어 읽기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저희 조는 행복한 예배의 찬양을 인도하는 9명이 조원이고 교회에서 정한 주일 1시 30분에서 2시에 본당에 모여서 지난 주간의 성경 읽기를 통해 받은 은혜를 나눕니다. 제가 주로 성경 읽는 시간은 아침에 새벽 기도하고 와서 밥 차리고 남편하고 아이들 보내고 아침 10시에서 12시, 1시에서 2시 짬짬이 시간 나는 대로 집에서 읽고 있습니다. 일이 없는 날에는 집에서 아이들을 학교 보내고 아무도 없는 시간에 수시로 읽고 일하는 틈이나 밖에서 이동할 때는 절대로 읽지 않고 일할 때 일이 집중하고 성경 읽을 때는 시간을 정해놓고 성경에 집중해서 집에서 읽는 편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읽으면서 시간이 좀 걸리는데 이해가 안 되는 경우는 1절 가지고 5, 6번 반복해서 읽기 때문에 집에서 시간을 정해놓고 집중해서 읽는 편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성경 읽기의 유익은 성경 읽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인 것을 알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큰 은혜를 입고도 모세를 통해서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 나와 홍해를 건너면서 하나님의 큰 이적을 보았음에도 모세가 기도하러 올라갔을 때 두려움으로 다시 우상을 만들어 그 우상으로 자기들을 지켜지리라 믿었던 것도 하나님이 하나님인 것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이방 신인 중에 또 다른 신인 줄 착각함으로 각종 기금속으로 우상을 만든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인 것을 제대로 알지 못해서 저지른 실수일 것입니다. 성경을 읽어야 되는 이유는 우리도 이스라엘 민족처럼 실수할 수 있으므로 성경을 읽음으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제대로 알 수 있고 성경을 읽음으로 하나님이 하라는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깨달아 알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경외하는 삶을 제대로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큰 적은 두려움입니다. 믿는다고 하면서 당장 일상생활에 어떤 문제에 부딪혔을 때 당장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내 안에 두려움으로 인해 근심하고 불안해하고 걱정하는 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 집중하기보다는 문제에 집중하는 삶으로 내 안에 성령의 기쁨을 잃어가는 나를 보면서 매일 기도하고 말씀 보는 것이 하나님의 성령을 잃지 않는 방법이고 성령을 잃지 않으려면 걱정과 불안은 없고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으로 우리에게 주신 삶을 기쁘게 살 수 있는데 그것을 놓치고 살 때가 많았던 나에게 기도 생활은 새벽 기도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지만 말씀 읽기는 늘 어렵고 힘든 부분이고 할 수 없다고 생각했었는데 이번 말씀 읽기를 통해서 결단하고 결심하고 하라는 대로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
저에게 말씀이 힘이 되고 능력이 된 말씀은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심이라 입니다. 일상생활의 두려움들, 아이들이 잘 커줄 것인가, 아이들이 잘 살아줄 것인가, 우리들의 모든 일이 잘 해결될 것인가부터 여러 가지의 두려움을 안고 사는 나에게 보기는 정말 당차 보이지만 절대 좀 소심한 저에게, 그래서 항상 걱정으로 나를 지배를 당했었는데 어느 순간 새벽 기도로 그 두려움이 물러갔나 싶었지만 잔잔한 파도처럼 다가온 두려움들, 그런데 이 말씀이 너무도 큰 힘이 되고 능력이 되었습니다. 저는 홈쇼핑 일을 합니다. 홈쇼핑 일을 하면서 이번에 부딪힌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걱정하고 불안하고 슬펐습니다. 늘 저의 일은 이번 일이 픽스되느냐 떨어지느냐, 또한 제품을 잘 연출하느냐 못하느냐, 생방송 중에 실수하느냐 잘할 수 있느냐, 우리 일은 있을 때도 있지만 없을 때도 있기 때문에 평정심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을 왜 두려워하는지, 걱정과 두려움으로 나 자신이 근심하고 있을 때 오직 내가 두려워할 것은 하나님뿐인데 라는 생각에 이 말씀에 힘을 얻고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라는 말씀처럼 기쁘게 일하고 지금에 감사하기로 하자 생각을 바꿨더니 이번에 들어가는 제품에 픽스되고 잘 런칭되어서 매진도 되고 참으로 기뻤고 감사했습니다. 제가 일을 잘해서 기쁜 것도 일상생활의 과정일 뿐 결과가 아니므로 중요한 것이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정말 기뻐하고 감사해야 될 것은 일이 잘 되고 아이들이 잘 되고 모든 일이 잘 풀려서가 아닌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진정 기뻐하고 감사할 일이고, 환난은 과정일 뿐 결과가 아니므로 하나님 앞에 잠잠하고 늘 기도하고 기다리면서 하나님이 우리의 결말을 반드시 좋게 하실 분임을 믿고 사는 믿음일 것입니다. 전쟁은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를 대신해 싸우실 하나님을 믿으며 사는 것입니다. 앞으로 나에게 계속 파도처럼 각종 일들이 또 오겠지만 말씀과 기도로 창과 방패같이 말씀으로 우리의 두려움을 무찌르고 기도로 막아내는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능력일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 살면서 늘 기도하고 말씀 보는 깨어있는 주님의 능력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